메마른 대지를 할퀴고 간 검은 하마의 흔적. 경북 영양에 발생한 산불은 우리의 마음마저 태우는 듯합니다. 밤새도록 꺼지지 않던 불길은 귀한 숲과 삶의 터전을 위협하며 깊은 상처를 남겼지요. 갑작스러운 재난 앞에 우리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가져온 재앙 앞에 우리는 모두의 힘을 모아 맞서 싸워야 했지요. 목숨이 다하는 그 순간에서도 이웃을 위한 헌신적인 노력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영양이 너무 아름답고 반할 만한 곳인데 네, 2025년 영양의 봄은 너무 참담하고 너무 너무 슬프고 암울해요.
다 타버렸어요.
집이 다 불탔어.
어.
힘내세요.
자꾸 그리 말아. 이양이 엎질러진 물이다. 그거 뭐 어여놓으면.
아, 여기서 차를 버리고 탈출한 거죠? 걸어서.
탈출한 거죠. 농장부터 여기까지 이게 찍힌 이제 동영상이 이제 우리한테 제보를 해주셨어요.
음.
아씨, 안 보여. 어떻게 가? 어떻게 안 보여? 큰일이다.
화매 1, 2 주민 여러분께 알립니다. 지금 빨리 집에서 나와서 석포초등학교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네 전 지역에 불이 붙어서 금방 집에 불이 붙습니다. 빨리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탔어요. 그 농장에서 나가는 길이에요.
이곳은 법성사라는 절인데요.
100년이 넘었다 하죠.
안타깝게도 경북 영양 산불 화재로 절이 전소되었습니다. 스님 한 분이 운명을 달리하셨죠. 너무 슬픈 현실입니다.
농장 입구라서 고인의 명복을 이렇게 빌려고 이렇게 꽃 다 왔어요.
안타깝습니다. 진심으로 우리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작은게나마 농장에서 이렇게 꽃을 준비했네요. 어찌 이런 일이 우리들 곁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진심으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시는 이런 일들이 발생치 않게 마음 담아 기도해 봅니다.
자, 저희 농장으로 올라가시죠.
네.
빨리 피해 복구가 돼서 정상적인 우리의 삶이 다시 유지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여기는 경북 영양 함해산골 정은이네 농장 올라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폴리스 라인 쳐진 거 보니까 여기서 그 운명을 달리하신 분 그 이장님 차량 같아요. 아, 너무 안타깝네요. 다녀가셨네.
좋은 데 가세요.
아,
여기 영양군에 한 1,500명 정도 되는데 여기 화매 석고면에서 7명이 돌아가셨어요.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좋은 데 가세요.
여기는
아, 진심으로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이 끔찍한 화재 현장에 와보니까 그 당시 상황이 얼마나 급박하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이 상처가 얼마나 많을까.
다시는 이와 같은 인재에 의한 산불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요. 이게 인재예요, 인재. 이 산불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아,
전화기 탔네. 전화기 저기야.
전화 타가지고.
위에 뚜껑.
그래도 좋은 일하고 가신 것 같아. 이분 그 TV 보니까 좋은 일하고 가신 것 같아.
존경받으시고.
그래도.
그러니까 이제 외지에서 귀농하시고 이러면 엄청 이렇게 잘 챙겨주시고 그러셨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마을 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 진짜.
탈출구가 이 도로를 나가야지만이 살 수 있는 길이라.
맞지. 아시는 분 지금 저쪽에 가봐야 알겠는데 가요. 거기 한번 가봐야죠.
네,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우리가 화재에 대한 이 무서움을 저희 스스로가 공부도 하고 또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을 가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다 이렇게 탔습니다. 이렇게 다 탔어요.
네, 다 탔어요. 이 마을인데 다 주저앉고 마을회관에 또 계신다 하더라고요. 이따 들러볼 거예요.
마을 주민들 힘내시라고 막걸리하고 꿀하고 이렇게 비트 그리고 속옷 양말까지 이렇게 준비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김.
근데 이거 명란김인데 이게 엄청 맛있어.
명랑김, 명랑.
백동성님께서 스폰하신 막걸리구나. 함해 회관에 어르신들한테 힘내시라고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뭐 과일이니 뭐니 이제 다 와요. 회관으로. 이거 모임에서, 이거 우리 모임에서 주는 거니까 받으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받으셔도 됩니다.
아니에요.
아, 네.
모여서.
왜 이러는데?
이거는 모임에서 주는 거예요.
아니, 모임에서도 내가 왜 받아야 되노? 아, 니안들어.
<laughs> 아유, 힘내세요.
집이 다 불탔어.
어.
힘내세요.
자꾸 저리 말아 이양이 엎드리신 물이다. 그거 뭐 어여노 뭐. 지금 다 아, 하나도 없고 뭐.
속상해.
속상해 어여노 뭐.
여기서 불편해서 어떻게 했어요? 집을 이렇게 그 모듈러라도 이렇게 갖다 놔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저수 갖다 준단다.
불편하고 씻는 데가 없어서.
씻는 데 불편해서 땅은
밤에 추운 거는 어때요?
너무 더워 다. 태인가 봐.
여기서 몇 분이 계세요?
내 때문에 내가 너희 맨날 가지 뭐.
아, 그냥 동네 어르신들이 오셔갖고 또 주무셔주고.
내 때문에 고만 일이지 뭐.
또 이따가 들를게요. 꿀 여기 넣어놨어, 꿀.
꿀 저기.
아, 꿀 한 스푼씩 이렇게 드시고.
그 안에 들여놔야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고구마라든가 이런 거 오면은 또 이렇게 맛있게 또 드세요. 일단은 건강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마을 행안인데 행안에다 이렇게 음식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 그게 와.
임하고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우리 질부다.
우리 질부시다 저.
안녕하세요.
예.
아니 어쩌다가 이런 일이.
이래 가왔나?
근데 우리도 막 지금 청소하고 막 먼지구덩이니까.
바람에 따라
예, 예.
밥은 너였나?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 봐 해물러 가면 그렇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도시락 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도시락 있다.
아니 저기 지금 우리 유아빠랑 다 나갔다가 다시 오는 길에 또 들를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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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서 고맙대.
네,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힘내세요.
화마가 집어삼킨 마을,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한순간에 집을 잃은 하매리 마을 어르신네들, 그들의 가슴 또한 다 들어갑니다. 하늘이 돕지 않아 하늘만 믿고 의지하며 농사를 지었던 작년 그 시절 또한 폭염으로 모든 걸 빼앗아 가더니 이제는 산불에 모든 걸 잃은 경북 영양 석보면 하매마을.
아, 마음이 아프네요.
안타까운 이 현실을 어찌 눈으로 볼 수 있나요?
이번 산불 피해로 이와 같이 집이 완전 전소되었습니다. 경북 영양 석보면 하매리 산불이 나서 민가를 덮쳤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나 이게 마음 아프네요. 아, 이렇게 또
불길이 저 안에까지 농기계까지 다 탔는데도 어떻게 또 이 항아리만 멀쩡하네.
산에 불이 나서 이와 같이 민가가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이고요. 우리 정은이 농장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 중에 속보에서 6분이 운명을 달리하셨죠.
참 참혹한 현실입니다. 안타깝네요. 하루빨리 이렇게 집을 잃으신 분들이 힘을 내서 정부 지원이라든가 기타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곳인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배추 심으려고 이게 모종 심어놨는데 이게 다 타버리고 또
배추네 얼갈이가 아닌가 봐.
배추 이제 여기 모종 해놓은 거.
배추예요, 배추. 이게 봄배추예요. 봄배추 모종이요.
그러니까.
다 말라버렸네요.
이거 이제
이쪽은 다 타버리고. 어머나.
키워갖고 이제 갖다 옮겨 심을 거를 지금 만드는 거잖아, 이게.
이렇게 다 타버렸습니다. 여러분, 탄내가 무지 나네요. 하메리 정은이네 농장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다 불에 탄 거예요, 지금. 이게 다 불이 끌려 올라와서 이 길을 다 덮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본인이 못 챙겼다는
너무 안타깝습니다. 여기도 다 탔구나. 산불이 발생한 민가 피해 상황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빠져나오다가 한 분께서는 큰 중상을 입으셨죠. 왜 정의 농장 농장주께서는 5분만 늦었으면 큰 피해를 받을 뻔했는데 하늘이 도우셔서 무사히 탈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트라우마라는 게 상당하죠. 경북 영양 하매산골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그 어떤 화재 산불로 인한 트라우마로 정신적인 큰 충격과 상처를 받아 심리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건사모 및 건사모마켓에 함께 해주시는 우리 가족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분들에게도 적절한 위로와 격려를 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더께서 여러가지 어르신네들 속옷이라든가 기타 필요한 생필품을 일부 구입해 와서 차후에 별도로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안 보이니까 저 전봇대를 차로 이렇게
응.
이거
여기?
받고 여기 밑에 숨어 있다가 너무 조금 괜찮아지니까 이제 나오다가 이제 화상 다 입으시고 이게 차를 뺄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그 마을까지 어떻게 그렇게 걸어 나갔을까요?
응. 응. 세상에.
아,
여기서 차를 버리고 탈출한 거죠. 걸어서.
탈출한 거죠. 공장부터 여기까지 이게 찍힌 이제 동영상이 이제 우리한테 제보를 해주셨어요.
멍멍 진짜.
여기서 조금 밑에서 이렇게 물도 좀 바르고, 근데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안 보이니까, 이게 안 보여서 이게 그 전봇대를 알았다 하더라고.
다 지금 이게, 예. 그러니까.
끔찍합니다. 산에서 부는 골바람과 불이 만나서 도깨비 불처럼 막 불이 날라다녔다 하더라고요. 이 끔찍한 화재 현장을 저희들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불나가지고 나무 넘어간 거 보세요. 우리 블루베리 농장이었는데 이와 같이 큰 피해를 입었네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너무 심하다는데.
이쪽 집하고 다 탔어요. 회관하고.
어디 쪽이 다 탔습니까? 가장 피해가 많은 곳이 어디예요?
함해 이동은 거의 뭐 한 90% 정도?
어머나.
그 정도 다 탔지요. 보산도 16집이니까 두 집 빼고 다 탔으니까 거의 뭐 90% 넘게 뭐 거의 다 탄 거고.
이렇게 피해가 많이 발생했는데 그 사후 조치는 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재난지역 선포돼가지고
예, 함해 이동 쪽에 컨테이너 그 30, 그 동네만 20개 먼저 우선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 뭐 수도하고 전기하고 뭐 그 뭐 설치하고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임시로 뭐 펜션 같은 데나 숙소 잡고 있더라고요. 사람.
진짜 너무 큰 피해인 거예요. 그죠? 애도 기간이라 하더라고.
예, 4월
영양군이.
분향소가 마련돼 있군요.
예, 군청 앞에
이렇게 순찰 도시면서 좀 하시는 일이 무슨 일을 하십니까?
연기 나는 거 보는 거지요. <laughs> 예.
잔불이 남아있나?
예, 연기가 아직은 많이 나서 그거 확인하고 뭐 신고하고 소방차하고 이렇게 뭐 진화대나 이렇게 와서 또 끄고 가고 이 꼭대기 저런 데는 사람이 올라가기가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맞아요.
헬기로 끄고
아, 그래.
헬기로 꺼도 또 사람들이 진화대가 올라가더라고요. 꼭대기에.
하긴 해야 되니까 또 잔불.
예. 그 헬기가 붙는 것만 해갖고는 또 부족하고 이래서 사람이 올라가서 뭐 끌고 뭐 잔불 정리하고 또 하니까 올라가더라고요. 감시원들도 지금 야간 근무 추가를 하고 있거든요.
아유, 아무튼 고생이 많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조심해야 돼요.
아무튼 산불 감시요원 임무 수행하시네 상당히 고맙고요. 화재 예방을 위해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불로 인한 그 연기가 많이 와서
여기까지 이렇게 불이 왔는데 <laughs> 캠핑카 좀 온전하게 있는 거예요. 불이 이렇게 안 건너온 게 참 용하죠. 감사하다면 감사하죠. 아, 그런데.
그름 냄새.
아직
네, 지금 저희 농장의 산림들 화재로 인한 그 피해를 입은 것들을 지금 다 꺼내서 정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멀리서 이렇게 오셨네요, 누나들. 와, 우리 건사모 우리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봉사 오셔가지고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누나 고마워요.
네.
오미자 주기로 했어.
야, 오미자.
오, 오미자가 들어놨나 봐.
진짜 오미자 이거 자연산이에요. 농약 1도 안 한 거. 사과나무는 버텼네.
여기가 완전 이쪽은 완전 어, 여기는 괜찮아.
끔찍한 화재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와, 불이 나가지고 이와 같이 차가 지금 전소돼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나무가 다 타가지고 여기가 삼이 계곡 쪽 저희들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지역입니다. 그 당시 얼마나 참혹한 현장이었는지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며 참 아름다운 곳인데 지금 이런 화재 때문에 이러한 큰 피해를 이렇게 입었습니다.
가끔씩 영양에 오면 이제 사람이 많이 오면 여기 펜션에서 이렇게 같이 뭐 있었던 곳이에요. 사장님 전화가 안 되셔서 걱정돼서 이웃마을이니까 왔는데 뭐 처참하네요. 그래서 사장님 많이 뭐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뭐 전화 받았으면 좋겠어요.
현장으로 가볼까요? 다 타버리고 앙상한 뼈대만 남아 있습니다. 그 당시에 얼마나 상황이 급박했을까요? 네, 소화기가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불을 끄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요? 우리가 이 오미자 밭, 자연생 오미자 밭 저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쪽은 과연 괜찮기를 희망해 봅니다.
어머, 어떡하니.
저기 있네. 중장비도 다 타버리고요. 모든 지붕은 이와 같이 다 가라앉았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포크레인도 다 타버렸어요. 가스 안 터지기 천만다행이네. 지금 끓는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비료도 이렇게 다 타버렸어요. 농장비 트랙터인가요? 다 타버렸습니다. 골바람이죠, 골바람. 산골에 부는 바람을 타고 도깨비불처럼 다니면서 이와 같이 불로 다 태워버렸습니다.
근데 바람이 이게 이상하게 불어서 우리 산에도 여기에 탔다가 여기에 탔다가 밑에만 탔다가 묘하게 그렇게 탔더라고요.
안녕. 반가워. <laughs> 많이 무서웠어? 괜찮아? 꼬리치는 것 봐, 그래도.
<laughs> 잘 있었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여러분, 아직도 쾌쾌한 냄새가 나요. 농촌 일손돕기 하기 위해서 단체로 와가지고 여기서 머물렀던 장소인데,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이 사장님 상당히 좋으신 분인데 연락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다 탔습니다.
한 1km까지는 이렇게 왔는데 비가 약간 온 바람에 사그러져.
다행이다. 음, 그래? 우리 여기 함해 1, 2 거기도 좀 피해가 많아요.
아, 그렇지. 아니, 그렇더라고요.
네, 집 다 불타고. 근데 여기가 더 심하네요. 여기가 말도 못하네요.
아니, 올라오시면서 봤지요. 집들 막 바싹바싹.
네, 나는 눈물 나와 쏟났어.
아, 여러분 여기 오미자 밭인데요. 보세요. 밑에가 다 타버렸습니다. 이것은 다 죽은 거나 다름이 없다고 하네요. 아, 어떡해요 이거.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시커멓게 타버린 거 보이시죠? 다 이렇게 타버렸습니다. 하마가 훑어간 자리. 아, 참혹한 현실이네요. 안타깝습니다. 산에다가 여러 그 삼삼씨를 뿌려놨는데, 네, 그것은 다 전소되고 없겠죠.
저쪽에 한 100년 정도 된 도토리나무, 저기도 다 불타고 이렇게 다 불이 탔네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게 많이 피해는 안 입은 것 같아요. 열심히 다시 봄 시작을 하거든요. 우리 정은이네 농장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양 산불은 우리에게 자연의 무서움과 함께 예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지요. 되풀이되는 산불의 악몽, 이제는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지요. 우리의 작은 부주의가 얼마나 큰 재앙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산불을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욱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